국내 최초로 외국 기업이 한자리에 모여 탄소 중립 사회로 전환하려는 한국의 이행계획과 목표를 지지했습니다. 주한 스웨덴 기업들이 한국 정부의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지원하기 위해 한국 스웨덴 녹색전환연합을 출범했는데요. 야콥 할그렌 주한 스웨덴 대사는 녹색전환연합의 대다수 기업이 스웨덴 정부와 한국 정부가 세운 탄소 중립 목표를 더욱 앞당겨 달성하기 위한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고무적이라며 양국의 의제를 추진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